자, 안녕하십니까. 최강주입니다. 자, 조금 전에 제가 이낙연 대표에 대한 영상을 좀 찍었어요. 이어서 오늘 윤석열 전 총장 관련주들이 되게 많죠. 뭐 옆 동네 살아도 테마가 되고, 같은 과 나와도 테마가 되고, 뭐 윤씨, 파평윤씨, 뭐 종친 테마도 있고 상당히 많은 테마들이 난립은 하죠. 자, 그 중에서 오늘 일단 자, 얘는 뭐 고향 테마라고도 뭐 하고 막 그러던데 그게 중요한 건 사실 아니에요. 그죠? 예. 개입됐다는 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오늘 가장 좋은 흐름을 가지고 있는 크라운제과 한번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걸 보는 이유는 여러분들 공부 차원이라고 일단 보시면 돼요. 예. 자, 일단 지금 쫓아가서 사도 돼요. 그거는 전 무조건 X, X의 답변을 드릴게요. 자, 일단 뭘 봐야 되냐면요. 전적을 봐야죠. 크라운제과 옛날 아픔은 생각나시나요? 예, 저는 기억납니다. 이거랑 해태, 크라운 해태인가? 이거 예, 제가 종목 엄청 봐드렸어요. 이때 힘든 일들이 많았죠. 예. 자, 골탕 먹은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급락을 해갖고 몇 년 동안. 자, 전적을 보시면 즉 뭐다? 예, 아, 괴로운 종목이겠구나. 자, 월봉입니다. 2017년 상장 이후에 한 번도 시세를 준 적이 없어요. 그러다가 작년에 반짝, 그죠? 그리고 올 초에 반짝, 지금 굉장히 크게 오르고 있죠. 월봉 고점이 67%. 예, 뭐 이렇게 막 동전주들 막 1000% 오르는 것도 물론 있겠지만 크라운제과 슈팅으로선 이거 보기 힘든 만한 그런 괄목할 만한 큰 슈팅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자, 그만큼 뭐 예, 그런 예, 대선 뭐 이런 인맥주나 뭐 이런 것들이 상당히 예, 민감해요. 민감하죠. 반면에 조금이라도 이상한 일이 일어나면 하한가도 잘 가고, 좋은 일이 좀만 생기면 상한가도 잘 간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중요한 선들을 마구마구 일단 쳐볼게요. 자, 요렇게 정도 일단 앞전 저항만 일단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요거는 돌파할 가능성이 몇 프로? 99%죠. 그죠? 99%이기 때문에 앞전 저항 몇 개를 체크해 드리면, 예, 작아서 보이지도 않네요. 요새 제가 영상을 하도 찍어서 눈이 많이 나빠졌어요. 22,500원. 자, 여기서부터 빨리 제가 좀 체크, 이건 5분 영상이 아니에요. 핫이슈예요. 핫이슈. 자, 22,500원, 20,000원, 자, 18,000원, 자, 이 세 개는 앞으로의 이제 저항이 되겠죠. 앞으로의 저항. 그리고 바로 앞전의 저항들은 17,550원. 네. 네, 잘못 썼나 봐요. 뭐 확 올라갔네요. 네. 다시 그어야죠, 뭐. 네. 17만으로 제가 잘못 쳤나 보네요. 네. 17,000. 아, 예. 이러니까 공을 하나 더 넣었네요. 17,550원. 이렇게 세팅을 잘 해놔야 다음에 또 추가 강의를 할 때 편하게 나와요. 자, 16,500원. 자, 그리고 15,600원. 예. 자, 요렇게. 그리고 13,700원. 여러분들도 선을 그실 수 있으면 저랑 똑같이 그시면, 예, 매매 끝이에요. 예. 매매 끝이에요. 이렇게 하면 12,200원. 예. 자, 이게 매매 끝이에요. 라인 매매. 자, 이렇게 지지저항만 거놓으면, 자, 그 중에 약저항을 하나 거놓으면 14,600원 정도 되네요. 예. 좀 많죠. 예. 자, 많이 글수록 좋아요. 급등하는 양식일수록. 왜? 그래야 손절과 매수 포인트, 지지 포인트를 잘 볼 수 있기 때문에. 자, 여기서 일단 상한가로 급등을 했죠. 일단 갭라인 요 두 개, 여기 두 개는 뭐가 돼요? 매수가가 되죠. 자, 매수 자리 좋습니까? 좋죠. 예, 줬어요. 어디서? 여기서 줬죠. 그러니까 12,800원 그리고 12,200원 요 사이에 매수하면 돼요. 그럼 매수가 일단 됐죠. 요 정도. 자, 그러면 마디 매매를 하게 되겠죠? 그럼 어떻게 돼요? 예. 여기 중간 저항이죠. 1차 저항이 어디예요? 15,600원. 2차 저항 16,500원, 17,550원. 단기 매매 하시는 분들 어떻게 하면 돼요? 요날 사셔서, 예, 뭐 여기서 반 던지셔도 되고 여기 분할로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크게 노리시는 분들은 어때요? 1차 저항 여기서 15,600원에서 터치. 자, 지금 밀리는 이유 15,600원이겠죠. 자, 분봉을 따서 들어가 봅시다. 네. 15,600원. 네. 자, 여기서 꼬리 라인이 이제 발생을 하죠. 보통 15,600원에서. 자, 결국은 15,600원 정도를 보시면, 네, 여기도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자, 이걸 보고 이렇게 보면 이제 나오죠. 5분봉으로 볼게요. 자, 이건 저항이 됐죠. 자, 여기는 붙었어요.
유지, 이탈, 되돌림 실패, 그리고 쭉 밀리죠. 돌파 성공, 그러나 다시 되돌림이 나오죠. 돌파 실패, 계속 실패, 돌파죠. 자, 돌파하고 고점 높이가 어때요? 뭐가 나와요? 원이 나오잖아요. 그죠? 원형이 나오죠. 그럼 어떻게 돼요? 여기선 타원형이 나오겠죠. 그래서 이게 반등하는 거죠. 그죠? 지금은 쏠리는 힘은 어디예요? 15,600원이죠. 왜? 긴 흐름으로는 지금 뭘 하고 있냐면, 아니, 단기 흐름으로 뭘 하고 있냐면, 여기를 뭐예요? 꼬매기 하고 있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다시 15,600원으로 회귀는 하지만 다시 약저항이 된다 라는 거. 이 약저항을 빨리 뚫어내는 법은 거래량인데, 오늘은 왜 그런 15,600원을 쉽게 넘나들였냐면 간단하죠. 거래가 터졌기 때문입니다. 거래가 터졌기 때문에. 자, 그러면 크라운을 이 악성 물량에서 갖고 계신 분들은 윤 전 총장만 믿느냐 하면 그럴 수밖에 없겠죠. 그죠? 자, 여기 악성 매물들 계속이에요. 여기도. 그죠? 이거 지금 다 소화가 됐다고 봐야죠. 그죠? 어떻게? 엄청난 거래량을 통해서 소화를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제가 따로 목표가를 뭐 이렇게 드리진 않을게요. 근데 일단 2만 원으로 향할 가능성은 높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예. 자, 2만 원을 그러면 행복하게 가는 법과 힘들게 가는 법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행복하게 가는 법은 바로 갭라인, 갭상승 라인을 메꾸고 바로 꺾고 하루 쉬고 확 꺾고 이런 식으로, 이게 제일 행복한 라인이죠. 이렇게 되면 한 5일 안에 갈 수 있어요. 2만 원까지. 5일 안에 갈 수 있습니다. 반면에 괴로운 라인은 뭐냐면 역시 뭐예요? 상단 박스. 상단 박스, 즉 뭐예요? 여기 미달을 시키고 꺾여 내려가는 거죠. 또 꺾여 내려가는. 그럼 뉴스는 뭐가 나오겠어? 뻔하죠. 지지율 장난이겠죠. 지지율 좋다. 뭐 그러다가 좀 나쁘다 이렇게 나와요. 그런데 뭐 누가 이상한 말 쓰죠. 뭐 경험이 부족하다. 괜히 이런 말 나오면 또 꺾였다가. 그런데 갑자기 여기에서 뭐 이 현 지사하고 뭐 갑자기 지지율 차이가 확 난다. 그럼 또 올라가겠죠. 이런 식일 가능성이 높겠죠. 그죠? 예. 그리고 지금 바로 올라가는 건 뭐 이번에 뭐 보궐선거 참패 이런 것들, 뭐 민주당의 인기가 떨어졌다 이런 식으로 몰고 가면 N자로 빨리 갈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죠? 예. 자, 이게 속기 쉬운 게 뭐냐면요. 우리가 이렇게 보면 더 쉬워요. 뭘 하면 이것까지 보면 쉽죠. 예. 요런 모양이 달라져요. 만약에 얘가 갭상승을 안 하고 그냥 전일 종가에서 시가를 형성했다면 장대 양봉이라는 거죠. 그죠? 이걸 잊으시면 안 돼요. 예. 요 윗꼬리를 갭으로 소화했다는 거. 근데 떨궈온 자리가 갭자리라는 거. 그죠? 이거는 뭐예요? 결국은 중력이에요. 중력. 예. 붕 떠 있는 거예요. 그만큼 힘이 좋다는 겁니다. 예. 그렇게 인식하시고, 저는 일단 단기 2만원 가는 흐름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행복하게 가는 법, 힘들게 가는 법, 박스냐 아니면 N자로 바로 꺾느냐, 그거에 대한 제 의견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뭐 현재 매매하시는 분도 참고하시고, 그리고 장기로 지금 몇 년째 고통받으시는 악성 물량이 계신 분들도 좀 도움이 되실까 하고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최강주였습니다.